안녕하세요, 커피동행TV 여러분, 프로바리스타 백보입니다. 뭐지? 이게 아닌데? 안녕하세요, 커피동행TV 프로바리스타 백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커피동행TV 프로바리스타 백보입니다. 여러분, 대전은 벌써 30도를 웃돌고 있어요. 오늘은 최고기온 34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지금은 촬영 때문에 에어컨하고 서큘레이터, 뭐 선풍기를 잠깐 꺼놨어요. 좀 이 팬 돌아가는 소리가 시끄러워서. 자, 아무래도 여름철에는 매출 1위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될 거예요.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가장 맛있게 만드는 방법, 순서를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장에서 음료 주문이 들어오면 바리스타는 뭐 샷도 뽑아야 되고 뭐 이렇게 잔도 준비해야 되고 하는데 저희 커피동행에서 메뉴가 나가는 순서대로 그대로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메뉴 주문이 들어오면 잔을 준비하고요. 잔에다가 얼음을 먼저 넣습니다. 자, 이때 얼음은 가득 채워주세요. 어떤 분들은 얼음을 좀 빼달라고 하고 어떤 분들은 메뉴를 보면서 이거 얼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메리카노는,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뭐 재료가 에스프레소, 물이죠. 얼음이 녹은들 물이 되죠. 네, 라떼 메뉴와 이 아메리카노 메뉴에는 얼음 들어가는 개수가 좀 다릅니다. 라떼에 얼음을 막 많이 넣진 않아요. 라떼 만드는 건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고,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이렇게 얼음을 가득 채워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물을 먼저 담아주세요. 자, 에스프레소가 들어갈 공간만 남겨놓고 물을 가득 담습니다. 자, 이제 샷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샷을 뽑을 동안 이 얼음물은 점점 차가워지겠죠? 자, 어디 한번 촤. 이거 옆면을 찍어야 촤. 네, 9.2도. 온도는 조금 이따 다시 확인을. 자, 커피가 추출되는 동안 물 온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잔을 만들어주고 이제 추출된 에스프레소 더블 샷을 부어줍니다. 자, 저희는 이 잔 사이즈가 25온스짜리예요. 그래서 기본 two shot으로 하고요. 뭐 손님의 취향에 따라서 샷을 추가하기도 하고 샷을 빼기도 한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뚜껑을 닫아주시고, 뚜껑을 닫기 전에 일부 손님들은 이렇게 그냥 크레마가 위에 떠 있는 모습이 보이도록 음료를 달라고 하세요. 그런 분들은 그냥 드리는데 아무런 말씀이 없으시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뚜껑을 닫고 강하게 흔들어 드립니다. 위와 아래가 잘 섞이도록 위, 아래, 위, 아래. 네. 자, 빨대를 꽂아서 음료할 시 특성상 밑에서부터 이렇게 빨려서 올라오게 되죠. 근데 이거를 골고루 섞어주지 않으면 얼음이 위로 뜨면서 상대적으로 고형물질이 밑으로 가라앉게 돼요. 그렇게 되면 첫 모금은 쓰고 나중으로 갈수록 맹맹해지면서 싱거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저어가면서 드시는 게 맛있는 아메리카노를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에 손이 시려우니까 홀더는 기본으로. 자, 이런 상태에서 한번 온도를 체크해볼까요? 빠이야. 쫙.
어이구, 오이구. 자, 이게 지금 겉표면을 찍고 있어가지고 조금 온도 편차가 날 수도 있는데 엄청 확확 떨어지죠? 네, 이렇게 만들어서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가장 맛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확신합니다. 좋아. 좋아. 야, 다시 에어컨 틀어. 빨리 빨리 빨리. 선풍기 틀어.